자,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지혜입니다. 제가 오늘 골프를 치러 왔을 때요. 항상 예쁘게 차려입고 골프 많이 치러 가시잖아요. 근데 어, 중저가 브랜드들도 너무나 옷값이 비싸요. 그런데 제가 정말 성덕이 된 브랜드가 있거든요. 오늘 제이투제이의 실장님을 인터뷰하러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투제이의 상품 기획을 맡고 있는 김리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너무 정말 많이 입고 있는데요. 입다 보면 아, 도대체 이렇게 합리적인 디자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해서 아, 근데 이렇게 예쁘게 입게 하고? 아니, 뭔가가 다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뭐 특별한 것이 있을까요?
네, 제이투제이는 우선 골프 셋업이 매력적인 브랜드라고 저는 강조하고 싶어요.
음,
일단 골프 셋업이 매력적이다라는 거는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음, 맞아요.
우리가 골프 치러 나갈 때 물론 위아래 셋업이 맞춰서 완벽하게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거기서 한 벌 입고 끝낼 게 아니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일단 이 아이템에 다른 아이템들을 믹스해가지고 매력적으로 보여주고 싶은데 사실 그게 다른 브랜드에서 그렇게 진행을 하려면은 일단 가격적인 비용 그런 부분도 그렇고 되게 많은 부담이 있을 거예요.
음, 음, 아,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제이투제이는 그 부분을 조금 더 채워줄 수 있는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고 그렇게 나아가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골프 셋업 맛집으로 일단은 고객님들께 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하나의 스커트로도 다양한 아이템으로 이렇게 매력적인 실루엣을 보여줄 수 있다.
음,
이렇게 저희가 포인트를 잡고 있, 있답니다. 일단은 저희가 많은 옷을 보고 select을 해서 고객님들께 선보이고 있는데 그 안에서도 저희가 욕심을 내서 자체 제작을 하기도 해요.
음, 네.
자체 제작을 해서 이렇게 셋업을 맞추면은 정말 신기하게도 고객님들께서 알아봐 주세요.
어, 음, 맞아요.
이게 저희는 리뷰를 통해서도 알아봐 주시고요. 문의 전화를 해주세요. 이렇게 셋업을 맞췄는데 너무 예쁘다. 혹시 다른 아이템 더 없냐?
음, 음, 음,
추천해달라는 그런 전화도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러, 그렇게 저희가 고객님들의 반응을 바로바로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완벽한 실루엣을 만들어내기 위한 자체 제작 제품에도 정말 공을 많이 들이고 있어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입었을 때의 디테일이 정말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디테일이 왜 틀린가 해가지고 봤더니 너무나 공을 많이 들이시더라고요. 오늘 보여드린 에프더블유 스커트도요, 정말로 공을 많이 들였다고 해요. 정말로 어렵게 제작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비하인드 스토리 재밌게 알려주세요.
저는 이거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스커트, 미디 플리츠 스커트는 나의 다크서클이다.
네. 음.
빠밤.
<laughs>
<laughs> 왜 그러냐면요.
음.
저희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총 세 번 거절을 당했어요.
네. 음.
그래서 한 번 거절당할 때 다크서클 이만큼, 두 번 거절당할 때 이만큼, 세 번 거절당할 때 이만큼에서 완성된 다크서클이고요.
음. 음. <laughs>
그만큼 저희가 많은 공정과 정성이 들어간 플리츠 스커트예요.
음. 음.
그래서 오늘 비하인드 스토리로 이게 얼마나 특별한 스커트인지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음. 자, 이게요. 왜 이렇게 특별한 스커트일까요?
일단 아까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많은 공정이 들어갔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저희가 정말 예쁜 스커트를 만들기 위해서 들인 시간이 엄청나거든요.
음.
그 시간을 여기다 담아냈고, 그렇기 때문에 착용하셨을 때 예쁜 실루엣은 물론이고 더 특별한 감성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다고 저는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플리츠 스커트는 균일하게 주름이 잡혀 있고요.
음.
그 주름은 기계 주름으로서 낼 수 있는 주름이에요.
음.
근데 이 스커트는 이렇게 움직임에 따라서 여기 안에 있는 배색이 조금 조금씩 보이죠?
음. 음.
그리고 요 실루엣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곡선 주름이 필요해요.
음. 음.
근데 곡선 주름을 만들려고 저희가 이것 때문에 처음으로 거절당했는데, 공장을 돌아다니면서 이 패턴을 보여드리고 곡선 주름을 잡아달라고 했는데 이건 안 된다.
음. 음.
왜 안 되냐? 그 주름 잡으면 되지 않느냐?
음.
근데 이거는 패널 하나하나를 조금 조금씩 각도를 맞춰가면서 수작업을 지-, 들어, 들어가야 된대요.
음. 음. 음.
근데 그 공장은 작업자들의 그 시간이 다 비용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거는 너무 비용을 산출할 수도 없고 안 된다.
음.
거절을 하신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 공장을 또 수소문을 했죠.
아, 어렵겠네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이걸 가능하다고 한 공장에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패턴이 이렇게 예뻐서 오늘 입었는데 너무 예쁜 패턴이어서 내 몸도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스커트 하나를 이렇게 만드는데 정말 공이 많이 들었군요. 주름이 그렇게 많이 힘들까요?
힘들어요.
어.
정말 힘들어요. 일단 제가 곡선 주름을 말씀드렸잖아요.
음.
두 번째로 일단 공장에서 아, 나 두 손, 두 손 두 발 다 든다 막 이렇게 말씀을 과장하시면서 전화를 까지 하셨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배색 원단이 있고 이렇게 메인 원단이 있어요.
음. 음. 음.
이렇게 두 가지 원단을 사용할 때는 쪽수를 균일하게 맞춰줘야 된대요. 근데 쪽수를 균일하게 맞추려면은 이것 또한 하나하나 작업을 해야 돼요.
음. 아.
보면은 요 하얀 색깔 원단 이 패널은 총 열세 개가 들어갔고, 이거에 맞춰서 하나하나 이렇게 균일하게 균형을 맞춰서 쪽수를 이렇게 제작을 했어요.
어. 음. 음. 아.
그렇게 이렇게 쪽수를 맞춰서 제작을 해야지 이 전체적인 완성본이 균일하게 균형감 있게 이런 실루엣이 나오고 착용감 역시 불편하지가 않아요.
음.
이게 쪽수가 균일하게 맞춰지지 않으면은 일단 착용했을 때 딱 느끼실 수 있어요.
음. 음. 음, 음,
어딘가가 어긋난 것 같고 불편하고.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작업, 이거 맞추는 작업에서도 엄청 많은 시간을 들였어요.
맞아요. 음. 맞아요. 자, 마지막으로요.
어, 제이투제이 스커트, 플리츠 스커트를 꼭 사야 되는 매력을 얘기해 주세요.
이거는 저희가 정말 자부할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려고 정말 많은 시간과 정성을 들였고, 무엇보다도 일단 고객님들께서 받았을 때 그걸 알아주시려면은 일단 퀄리티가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퀄리티를 보장할 수 있으려면은 제대로 된 제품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패턴부터 패턴, 공정 뭐 하나하나 다 제대로 만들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입었을 때 일단 실루엣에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일단 그리고 하나하나 보면은 그런 견고함들이 느껴져요.
음.
저희 뭐 주머니 부분에 바텍 처리한 거 하나하나 정말 저희가 정성을 들이지 않은 부분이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정말 특별하고 받았을 때 정말 만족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laughs> 그래서 예뻐요. 정말 이렇게 디테일이 하나하나 공을 들인 만큼 입었을 때 정말 예뻐요, 여러분. 퍼팅했을 때도 예쁘고요. 일상생활 했을 때도 정말 예쁜 오늘 제이투제이의 에프더블유 스커트 오늘 리뷰였습니다.
Thinking of you. I'm thinking of you, yeah. I'm thinking of you. I'm thinking of you, yeah. Misunderstood how you got me so good and you tried to.